I have no hope. What if, what if, what if, what if, what if I have no dream. 판도라의 손 하나 남은 희망.
HOPE on the STAGE FINAL. HOPE on the STAGE Final에 와주신 우리 아미 여러분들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저는 비티에스 제이홉입니다. 그리고 이 final 공연을 이렇게 의미 있는 날 유월 십삼일에 하게 되어 너무너무 영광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의 귀중한 시간 이렇게 할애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육일삼인 만큼 그리고 제이홉의 final 공연인 만큼 그냥 미치도록 놀아봅시다. 알겠죠?
온 세상의 결의 너와의 결의 향의 결의 더미 가득한 결의 주는 우리 결의. Wherever where we wanna go. Every time I walk, every time I run. Ladies and gentlemen,
And I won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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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nder where we go.
Just enjoy it. This love we can't get forever falling.
자, 여러분, 우리 군복무를 마치고 돌아온 정국이에게 소리 질러! 되게
일 년 육 개월. 와.
그렇죠.
되게 많이 보고 싶었습니다, 진짜.
더 크게! 더 크게! three, two, one, go!
Run, rain, ready, gotta get some confetti, cause we gotta celebrate like it's your birthday.
드디어 이 Killin' It Girl이 결실을 맺네요. 네. 뭔가 이 거창하게, 이 장황하게 설명할 필요가 없는 곡입니다, 여러분들. <laughs> 제이홉의, 아, 제 입으로 좀 나, 말하기 낯간지러워가지고, 네, 그래서 약간 좀 망설이는데 그냥 제이홉의 섹시를 보실 수 있는 어, 그런 곡과 그런 퍼포먼스, 그런 무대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Killin' It Girl 오늘 발매됐으니까요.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고, 네. 또 이렇게 뜻깊은 날 또 유월 십삼일에 이렇게 또 곡이 나오게 돼서 저 또한 여러분들 너무 감개무량하고 너무 영광스럽습니다. 네.
기념만 동안 불같은 이 신을 참관하며 방관하기 이 내공이 이제는 반응할 때야 거침없이 Hands up!
Aim and keep one two step.
우리 오늘 공연에 또 멤버들이 와줬어요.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게 정말 많겠죠, 그쵸? 네, 정말 열심히 열심히 어떻게든 잘 준비해서 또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멤버들은 저에게 너무나도 소중한 존재고, 네, 그들이 없었다면 저도 없었고, 네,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없었다면 우리 팀도 없었고, 그쵸? 여러 의미로 여러분들과 저희는 이렇게 좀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유월 십삼일 와주셔서 Hope on the Stage Final 즐겨주신 우리 아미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추운 겨울 끝을 지나 다시 봄날이 올 때까지, 꽃 피울 때까지 그곳에 좀 더 머물러줘 머물러줘.
자, 여러분 다 같이!
어, 저도 저기서 보고 있었는데 우리 제이홉 군이 진짜 너무 멋있더라고요.
아, 진짜. 아, 아니면 형만 하겠어요.
아, 너무 멋있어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아, 우리 진 형도 진짜 이렇게 선뜻 이렇게 좀 함께 해주겠다고 해서, 아, 너무 너무 멤버로서도 너무 고맙고, 아, 진짜 너무 감사하다는 이야기를 좀 하고 싶어요.
네네.
너무 고마워요, 형님.
아, 제가 감사합니다. 이런 무대에 세워주게.
한번!
아, 감사합니다.
So give me a remedy. 멈춰버린 심장을 뛰게 할 remedy. 이제 어떻게 해야 해?
three, two, one, go!
Get it, new, get it. N E U R O N N E W R U N. I tell you again, never ever give up forever. I say it again. 사랑해요.